Tonight. I can't sleep tonight.
미니 뒤에 뒷범퍼 하단에 들어가는 크롬 몰딩이고, 그 뒷범퍼 색깔이랑 맞추기 위해 요 검은색으로 랩핑을 하던지 아니면 뿌리는 랩핑을 하려고 하는데, 뿌리는 랩핑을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거는 다시 사용하지 않을 거라 이제 이 샌딩을 치려고 하는데요. 그냥 위에가 맨질맨질하니까 이 상태에서 뿌리면 얘가 쉽게 떨어질 수 있어서 이제 사포로 끝부분이랑 붙일 면을 좀 쳐주는 게 좋습니다. 그 위에 탈지제로 탈지를 깨끗하게 하고요. 만약에 재사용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사포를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럼 이 면을 광택으로 잡을 수가 없어요, 크롬은. 이건 재사용 안 할 생각으로 일단 사포를 쳤고요. 이렇게 올려두시고, 뿌리는 요 케미컬은 아트랩이라는 케미컬입니다. 색깔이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. 뿌릴 때는 한번 분사면 이외에 여분면에 한번 어느 정도 각도로 나오는지, 분사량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을 하고, 뿌리는 거리는 한 30cm 정도에서 멀리 한번 흩날려 뿌려주시고, 어느 정도 한번 도포가 됐다 생각이 되면 그냥 자연 건조하셔도 되고, 만약에 뭐 드라이기가 있다면 드라이기 그 약불로 해서 그 찬바람으로, 뜨거운 바람은 얘가 끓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찬바람으로 한번 살짝 말리면 훨씬 더 건조가 빨리 됩니다. 이게 유광에서 무광으로 바뀌는 게 보이시죠? 그럼 가까이서 봤을 때 예를 들어 이 안쪽 면 같은 경우에 보면 아직 좀 덜 묻었죠. 이제 좀 덜 묻은 부위를 집중적으로 2차 도포를 진행합니다. 그럼 내가 움직여가면서 여러 각도로 뿌리시는 게 좋아요. 한번 다른 데 뿌려보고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고, 그리고 뿌린 면도 한 번 더 도포하셔도 관계없습니다. 얇게 여러 번 말리는 게 좋아요. 너무 두꺼워지면 얘가 이제 필름이 층이 생기면서 좀 필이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.
이렇게 해서 안쪽 면 보면 안쪽 면까지 어느 정도 잘 도포가 됐죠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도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딴 면에 뿌려보고 얇게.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이 뭔가 오돌토돌하게 면이 안 좋아 보이는데 얘가 말라가면서 평탄화가 어느 정도 되거든요. 그렇다고 완전하게 이렇게 평평하게 되지는 않습니다. 근데 이제 마르면서 보시면 면이 어느 정도는 맞죠. 구장면처럼 이렇게 필이 깔끔하진 않으나 그래도 뭐 나쁘지 않게 나옵니다. 이 정도면. 이런 작은 부위를 했을 때. 그러면 3번에서 4번 정도 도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하다 실패를 했다! 그러면 끝부분 더 떨어지면 잘 떨어져요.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굳은 상태에서 떼고 다시 뿌리시면 됩니다.